박서진이 국제음악저작권협회로부터 이천이십삼 년 가장 많은 저작권료를 받은 가수로 인정받았습니다. 남진도 극히 일부일 뿐. 박서진이 받은 거액. 조영수 평생 노력한다고 박서진처럼 못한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의 최신 정보에 따르면 가수 박서진은 이천이십삼 년에 최고의 저작권료를 받는 가수 중 유일한 트로트 가수로 선정되어 자신의 번창과 매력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주목할 만한 성과는 팬들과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박서진의 저작권료는 나훈아, 이미자, 남진, 설운도, 진성, 장윤정과 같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최고 베테랑 가수들보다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박서진의 성공과 영향력이 음악 산업에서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박서진의 노래들은 발매되지 않은 기간에도 지속적으로 많은 스트리밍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들은 음악 차트에서 항상 상위에 위치하여 관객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가수의 곡을 작곡하며 이들 작품의 작곡 크레딧에 이름을 올려 혼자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뛰어난 가수뿐만 아니라 작곡 실력도 갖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그가 얻은 저작권료는 결코 적지 않을 것입니다. 루머에 따르면 박서진의 저작권료는 이천이십이 년에 최고 수입을 올린 조영수 음악감독을 뛰어넘었다고 합니다. 이는 그가 음악 산업에서 점점 더 큰 영향력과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박서진은 한국 음악에서 큰 현상이며 그의 성공은 트로트 장르의 발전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팬들의 지속적인 증가와 국내 관객들로부터의 사랑으로 인해 박서진은 팬들의 마음에 특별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국 음악 산업의 강력한 성장과 함께 박서진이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저작권료를 받는 가수 중 한 명이 되었다는 것은 놀라운 성취입니다. 연속적인 히트곡들과 음악 차트에서의 성공으로 인해 박서진은 특별한 목소리뿐만 아니라 솔직함과 감정을 담은 트로트 곡의 표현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